디테일한 부분은 이제 작가님이 언급을 해주시니까 알게 된 거고, 그러니까 더 어, 얘기, 언급을 해주시니까 어, 더 대단하게 느껴지는.
음, 보이는 것들인 거죠.
네. 안녕하세요. 온리뷰 아트토이 편으로 인사드립니다. 아, 오늘 여러분들 기대하셨던 백 회 특집입니다.
예.
네, 그래서 특별히 아, 네.
따단!
아, 우리 업템포 작가님을 백 회 특집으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지금 업템포 작가님 여기 지금 작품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업템포 작가를 모시고 이걸 보여주려고 왔다가 전시를 한번 찍고 이렇게 왔죠.
네. 음, 그러니까요.
백 편째 딱 맞춰서 하려고.
맞아요.
<laughs>
특별히, 아니야, 아니요.
짠 것처럼.
특별히, 특별히 백 회 특집에 맞췄습니다, 저희가.
아, 백 회, 백 회.
네. 저희가 LOL 안에서 이제 볼 수 있는, 리그오브레전드 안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캐릭터들인데 지금 다 지금 업템포 작가님 작품인가요?
네. 뭐 이번 작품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만든 게 아니라 저희가 이번에 플랫폼 toy라는 걸 만들었거든요. 쓰리디 캔버스 같은 걸 만들어서 다양한 작가한테 이거를 줘서 협업을 이제 의뢰해서 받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떤 작가들은 어떤 시그니처적인 표현을 넣은 작가도 있고, 어떤 작가는 이런 얘처럼 이제 표면에 텍스처를 좀 특이한 텍스처를 준 다음에 자신만의 어떤 도색법이나 이런 스킬을 이용해서 각자의 느낌대로 되게 다양한 작품이 나오게 된 거예요.
음, 음.
네.
어, 사실 어떻게 보면 모든 작가의 개성이 담겨 있는.
플랫폼 toy의 매력이 그거잖아요.
음,
저희가 늘 베어브릭으로 설명을 했었지만 누가 그래픽을 얻냐에 따라서 스타일이 완전히 달라지니까 지금 보니까 딱 세 종류인데 세 종류가 전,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 거예요?
음,
어떻게 보면 게임 안에서 최근에 나온 이제 전략적 전투라는 어떤 모드가 있는데, 그 모드 안에서 이제 플레이어들이 선택하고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리틀 레전드라고 하거든요. 음. 한국에서는 이제 전설이들, 꼬마 전설이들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일종의 펫 같은 개념이기도 하고요. 이제 걔네들을 플랫폼을 만들어서 저희가 이제 디아이와이 toy, 뭐 플랫폼 toy 이런 걸
음,
음.
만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쉐입은 일단 정해져 있는데 그 안에서 자기 자신의 상상력과 혹은 원작에 가까운 혹은 자신의 개성을 담은.
네. 담, 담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약간 그럴 것도 같아요. 작가들 입장에서 그 작품의 의뢰가 들어왔을 때 쉐입은 정해져 있는데, 아, 쟤는 어떤 상상력을 보여줄까? 막 약간 눈치 싸움, 눈치 싸움 같은 거 있을 것 같.
그쵸. 내가 이걸 뭘 어떤 걸 할지 그런 것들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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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생각할 것 같아. 아, 안 하나요?
그런 생각들 하죠. 약간의 그 경쟁 의식이 전혀 없을 수는 없-, 없는데, 근데 저희가 이제 컨택한 작가들이 좀 개성이 굉장히 다양하고 저희가 좀 선별을 했어요.
음,
좀 새로운 시도를 할 수 있는 작가와 그래픽적이거나 도색 작업에 좀 집중하는 작가도 저희가 컨택을 하고, 그다음에 뭐 텍스처적인 어떤 느낌을 줄 수 있는 작가도 저희가 컨택을 하고, 되게 다양한 감성의 어떤 작가들 저희가 컨택을 해서 뭔가 비슷한 작업물이 나오거나 또 경쟁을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 그런 다양한 작업물들이 나와서 좀 그런 부분 굉장히 저는 좀 잘 됐다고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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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뭐 사실 표면적에서야 이제 뭐 경쟁할 이유가 없는 당연히 작품 세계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게 공개되다 보면 관람객들의 평가를 받을 수 있잖아요, 사실.
그쵸.
그래서 어떤 작품은 조금 더 인기가 많을 수 있고, 어떤 작품은 아, 난 얘는 좀 뭐, 네, 그런데 그럴 때 약간 뭐 소외감 느낀다거나, 그럴 때 약간 기분 나쁜다거나.
그러니까 스타일마다 좀 다르게 하는 그게 뭐 어떻게
근데 전혀 그럴 수가 없는 게 이게 취향이 각자 사람들이 너무 달라서.
아,
그러니까 런칭 십 주년에 열 팀의 작가들로 해서 구성된 건데 핸진팩토리의 업템포 작가님 같은 경우는 플랫폼을 작업을 한 거잖아요.
음,
그리고 그거를 작가님들한테 줘서 이제 스타일링을 받은 건데 저는 그 전시 안에 또 다른 전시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네.
음.
그쵸.
작품도 되게 많고.
저희가 살렸죠. 저희가 살렸죠.
<laughs> 저는 이게 왜 플랫폼을, 그러니까 자기 걸 뽐내는 것도 사실 제일 기본적인 욕구인데 이런 플랫폼을 베이스로 해서 간 취지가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laughs> 음, 음,
사실 요거는 좀 전략적인 선택도 있었는데 담당자분들과 이 전시 기획을 할 때부터 우리는 어떤 걸 하면 좋을까를 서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laughs>
어, 지금까지 어떤 리그 오브 레전드의 artwork들이나 이런 전시에서는 한 번도 보여지지 않은 어떤 테마였어요.
어, 그러니까요. 네.
꼬마 전설이들이.
음,
네.
그리고 요걸 갖고 사람들이 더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걸 만들고 싶다.
음,
그래서 저희는 이제 어떻게 보면 떼샷이 멋있는 <laughs> 떼샷에 좀 중점을 준 그런 작업물들을 했죠.
음, 음. 약간 게임을 좀 안 좋은 쪽으로만 바라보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의미 있는, 정말 큰 의미가 담긴 그런 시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플랫폼을 할 때 작가 선정이나 이런 것들을 어떤 걸 기준으로 삼았었어요?
어, 그러게. 어? 인맥.
네, 사실 그게 제일 크죠. 근데 그냥 인맥이라고 얘기하기보다 저희가 이번에 바라봤던 거는 그냥 멋있게 얘기하면 뉴웨이브? 좀 새로운 바람 같은 걸 얘기하고 싶었어요.
어, 아,
음,
저도 이제 아트토이를 한국에서 십 년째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항상 부각받는 사람들만 좀 부각을 계속 스포트라이트가 집중되는 게
아, 멋있다.
음,
있거든요. 새로운 기회를 얻고자 되게 열심히 하고 자신만의 어떤 내공을 쌓아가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한테 좀 새로운 기회도 주고 확실히 그 친구들은 기존에 있던 논법이나 공식 같은 거에서 벗어난 작업들을 많이 하거든요.
음,
음,
그런 것들을 좀 보여줄 수 있는 새로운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근데 너무 결과물들이 제가 생각할 때도 사실 외국에서나 좀, 좀 더 큰 이제 마켓에서도 본 적이 없는 그런 포맷이, 포맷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정도의 퀄리티, 네.
음,
네, 포맷도 그래요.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저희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게 세 개, 다섯, 일곱 개인데, 그러니까 총 열다섯 분의 작가분이 참여를 해서 스물여섯 점의 작품들이 전시가 돼 있어요.
음,
아까 그쪽에서 저희가 짤막하게 설명을 했었는데, 스타일이 너무 다 제각각이고, 같은 펜구라도 지금 저렇게 다르잖아요.
음.
작가별로 따라서 다르고.
그러니까요. 예.
이런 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작가 시그니처가 올라가거나 디테일을 올리거나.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면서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플랫폼 toy의 제일 큰 매력은 누가 했는지를 딱 확연히 알 때가 되게 재밌어요. 그러니까 업템포 작가 같은 경우는 딱 보자마자 되게 잘 나왔다고 생각했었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기본적으로 스케치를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안쪽에 있는 내용들이나 이런 것들도 다 이 엘오엘에 관련된
음. 아, 진짜?
맞습니다.
네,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오. 아, 평소에도 그럼 엘오엘을 좀 즐겨 하시나요?
주로 즐겨하는 장르의 게임은 어떤?
아,
심한 편이죠.
네, 이거 사실은 이제 작년 여름에 처음 이제 롤과 콜라보 작업을 하면서 좀 본격적으로 하게 됐거든요.
아, 원래는 안 하시다가.
근데 원래는 이제 그렇게 자주 하진 않았어요. 네.
음, 그럼 뭐 다른 게임 뭐.
네.
그래서 이런 스타일이나 이런 디테일들도 되게 좋고, 지금 또 제가 아는 작가는 저쪽에 있는 남궁호 작가라고 해서 일러스트레이터 베이스로 활동을 하고 있고, 그 시그니처인 플라워가 들어가 있어요.
음.
네, 이쪽에 있는 작가들은 제가 처음 보는 작가들이거든요.
음. 음. 어, 근데 사- 살짝 소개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초... 네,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왼쪽에 어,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어, 손원영 작가라고 하는 이제 일러스트 기반으로 작업하는 친구인데요.
음.
이 친구는 해치에서 motivation 해서 이제 한국의 해치나 그런 전통 이제 그런 artwork들을 보면은 오방색이라고 한국 전통색 다섯 가지를 써서 이제 작업물을 만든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좀 한국적인 요소를 넣은 어, 해치를 motivation한 작품이고요. 어, 이 작품 같은 경우는 박현아 작가가 작업한 건데 이 작가 이제 시그니처가 이런 꽃이나 이런 좀 도자기처럼 보이는, 사실은 그냥 이제 아크릴로 물감으로 이렇게 칠한 건데 이제
아.
근데 지금 이게 디테일로 보시면은 약간 세라믹에다가 나온 작품 같아요.
음.
네네.
도색도 그렇고,
되게 느낌 있다, 근데.
네.
네.
특히 꼬리 부분.
네.
꼬리 이런, 이런 디테일도 되게 좋고, 네.
오, 디테일이 <laughs> 장난 아니에요.
사실은 저도 이 작업을 맡기기 전까지 이 친구의 작업물이 이 정도였을지는 잘 몰랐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작업물을 받아보고 이 작업 중간 과정을 보니까 굉장히 정성도 많이 들어가고 이 친구 자체의 내공이 엄청나더라고요.
음. 음.
어,
뭔가 팬이 된 느낌도 살짝 있어요. 뭔가 재발견한 느낌?
어.
아직 아트토이가 되게 나도 많이 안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작업물이 좋고 뭔가 재능 있는 친구도 많이 있구나.
어.
네.
그러면서 또 약간 그런 자극들도 좀 많이 받으시겠네요.
그죠? 사실 얘네들이 이제 저의 적이죠. <laughs> 저의 라이벌들이죠, 이제.
예. 이쪽에 있는 작가 같은 경우는 제가 그냥 인스타그램으로 좀 봤었던 작가 같은데,
<laughs> 음.
네, 이성원 작가라고 이제 뭐 웅굴이라는 자신 컨텐츠를 하는 작가인데 이 작가 같은 경우에 조각도나 이런 기계를 이용해서 다 이거를 깠어요. 그러니까 조각을 다 한 다음에 레이어를 이제 단층을 만들어서 그 단층 사이에 이제 어떤 효과를 준다거나,
어. 음.
어,
어떻게 보면 이 작업이 되게 속된 말로 저희 이제 작업자들끼리 하는 얘기로는 약간 미친 짓 같은 거예요.
음. 아, 왜요, 왜요, 왜요?
어, 쓸데없이 올리는,
워낙,
손이 많이 가니까?
어,
예, 워낙 정교하기도 하고 이렇게까지 퀄리티를 올리기가 쉽지 않은 작업인데
음.
어,
이 친구는 그냥 성향 자체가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해요.
아.
그래서 사실 이런 미친놈들이 되게 잘하고
맞아요.
음.
어떻게 보면은 시장에서 전혀 없는 걸 만들어낼 수 있는 첫
음.
음,
번째 재주가 저는 그런 미친 짓을 좋아하느냐 안 하느냐
음.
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어, 뭐 사실 이 작가님 같은 경우는 저희가 볼 때는 뭐, 아, 이건 미쳤다고 할 정도로 너무 이거 힘든 일인데 라는 거를 본인은 힘들다고 생각 안 할 수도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 네, 그런 게, 네, 그래서 제가 그 친구를 되게 좀 후배지만 리스펙해요.
좋아서, 좋아서 하는 걸. 네.
이쪽에 있는 작가 같은 경우는,
아니, 네.
옥인이라는 이제 닉네임으로 활동하시는 분인데 이분이 어떤 특징은 이것도 텍스처를 일부러 다 주신 거예요. 조각대로 일일이 깎아서.
네네.
어, 이 면을 다.
그리고 그러니까 네.
아, 여기, 여기.
네.
어.
이게 이것도 정말 미친 짓의 하나거든요.
음. <laughs> 아, 미쳐야죠, 근데 사실.
아.
네네.
네, 예술가라면. 네.
네, 정말 이분은 조용히 묵묵히 자기 일 하시면서 정말 작업만 열심히 하시는 분인데 정말 그런 성격이나 자신의 방향이 이 artwork에 잘 드러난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걸 일일이 하나 깎, 깎은 것도 대단한 건데 여기 위에다 색칠하는 방법이 그냥 스프레이를 뿌려요.
음,
스프레이를 뿌리면은 균일하게 도색이 되면서 깔끔하게 되긴 하지만 뭔가 좀 재미가 없는 느낌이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이 작가분은 아크릴 물감을 수채 물감처럼 굉장히 묽게 여러 번 덧칠을 해서 텍스처를 자세히 보시면은 조금 깊게 들어간 부분에 물감이 고여서
음. 네.
음, 음,
굉장히 색깔이 다양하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정성들은 뭐랄까 대단하다는 말밖에는 좀 할 게 없어요,
어.
음.
어.
정말.
뭐 이런데 또 이렇게 팔 쪽도 다 일일이 그러면 말씀하신 것처럼 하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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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일이 다 해서, 그리고 뭐 조형적인 부분도 추가를 하고, 그리고 어떤 베이스가 되는 부분도 나무를 이용한다거나
어, 음. 처음에 이게 전 일 번이에요 했던 이유가 이 안에 이 상상력, 이게 사실 일 번이라고 했던 거거든요.
아. 제일 마음에 드신다고 했던.
이 아, 네, 그래서 그 이 상상력에 사실은 깜짝 놀랐어요.
네.
그 이게 이런 상상을 보통 안 하고 그냥 와 멋있다 예쁘다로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 관람하는 분들에게 어 너네는 이런 상상 해봤어 하고 약간 도발하는 듯한 인상도 좀 받았어요, 저는.
음. 음.
디테일한 부분은 이제 작가님이 언급을 해주시니까 알게 된 거고, 그러니까 더 어, 얘기 언급을 해주시니까 어, 더 대단하게 느껴지는, 네, 이 작품으로 약간 나한테 말을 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은 거죠, 사실.
음. 보이는 것들인 거죠.
그래서 일 번이라고 아까 얘기를 했었던 겁니다.
음.
어, 근데 다음에 근데 사실 뭐 혹시 다음 계획이 또 있나요? 이렇게 플랫폼 toy로 뭐 여러 작가들과 함께 할 전시 계획이나.
이런 것들이 사실은 쉽게 단시간에 어떻게 할 수 있는 프로젝트가 아니기 때문에 이번에 굉장히 어떤 롤이라는 컨텐츠하고 결합이 되고 타이밍도 적절히 맞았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 같은데요.
음,
이 다음에도 그런 기회가 얼마나 있을까는 잘 모르겠어요. 굉장히 쉽지 않은 어떤 프로젝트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이런 기회가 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다양하게 즐길 수 있고 작가들도 자신의 어떤 artwork를 내보일 수 있는 전시. 그러니까
음,
음.
이번에 리그오브레전드와 어떻게 함께 할 수 있었던 게 굉장히 어떤 게임 컨텐츠와 결합을 해서 어떤 전시물을 만들었다. 이런 하나의 그런 이벤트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저한테는.
음, 그러니까요.
네, 작가도 즐길 수 있고 어떤 게임이라는 게 이제 문화 이상의 어떤 것들이 되어
음,
음.
가잖아요. 그러니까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에서 파생되는 어떤 아이피들이 갖고 있는 한계를 넘어선 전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른 작가들도 마찬가지고 저희가 이번에 했던 것도 toy랑 결합했을 때, 그리고 다양한 toy 작가 결합을 했을 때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컨텐츠가 어떻게까지 확장되고 보여줄 수 있는지, 네, 이런
음.
아.
것들이 굉장히 저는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해외에서도 아직 이런 접근은 없었죠? 이 엘오엘에 관련해서.
그죠.
그런 면에서는 해외에서도 네.
아마 게임 가지고도 아마 없었을 거예요. 왜냐면 있어봤자 정말 약간 상업적으로 피규어 몇 개 정도 이렇게 생산해서 파는 정도지, 이렇게 그 작가님들하고 콜라보를 해서 이렇게 일정 시간을 기간 동안 게임 팬들에게 이렇게 공개하면서 이렇게 함께 호흡하는 이런 문화 자체가 사실은 제가 알기로는 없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해외 쪽에서도 뭐 반응들이 좀 있나요?
작가들 개인 개인한테도 연락이 지금 많이 오고 있대요.
오.
어, 오,
판매는 하는 것이냐라던가 뭔가 작업 의뢰가 들어오는 친구들도 있고,
어, 시청자분들도 그럼 궁금해할 것 같아요. 구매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일단 판매는 이제 다들 안 하실 생각이고요. 이거는 좀,
아, 기념비적으로 자기가 가질.
네, 그리고 라이엇과의 어떤 약속 같은 것도 있고, 네.
아,
일단 only one이기 때문에 아마 작가분들이 다 그렇게 이렇게 팔고 싶어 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 뭔가 소장하거나 아니면 전시를 한다거나 좀 더 많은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보여줄 수 있는,
그러네.
그런, 네.
음,
오. 사실 저희가 뭐 이미 작가님하고 부다덕님의 멘트를 통해서 되게 좋은 얘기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마무리 줘도 될 것 같아요.
음.
좀 뭐 너무 고생하셨고 너무 좋은 기회를 주셔서
네.
네, 진짜 좋았어요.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사실 이거 하기 위해서 여기 온 거니까.
네, 우리 끝으로 또 한 말씀 해주시죠.
클로즈 멘팅 해주시면.
네, 뭐 라이엇 게임즈든 혹시 고마웠던 분들이든.
<clears throat> 자, 사실은 이제 무슨 얘기할까 고민 좀 했었는데 저는 온리뷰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어요.
아, 그래요?
아,
네.
아, 갑자기 네.
네, 뭐 이게 유튜브 안에서 뭐 조회수가 얼마냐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사실 저는 그것보다 이렇게 아트토이를 어떤 메인 테마로 해서 다루는 채널이 많이 없잖아요.
아, 네네. 음,
그러니까 이런 걸 좀 오랫동안 다뤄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이걸 더 즐겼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어우.
그러니까 이 두 분은 항상 고생하시고, 근데 되게
아,
네.
이게 온리뷰라는 게 되게 archiving이나 이런 되게 의미 있는 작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음,
유튜브의 어떤 소비되는 한 컨텐츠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정말 거짓이 아니라 제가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거니까 두 분 정말 열심히 하셨고
음.
아.
앞으로도 멋있는 거 많이 해주세요.
아,
아. 아. 부다님도 백 회 특집인데 한 말씀 하시죠. 화답하셔야죠. 네, 업템포님이 또 이렇게 작가님 해주셨는데.
아, 아, 너무 지금 약간 감동에 차 있어가지고 그냥 계속 달리는 건데 더 재밌게 더 어떻게 하면 더 좋을지 맨날 고민을 하지만은.
네. 네네.
<laughs>
되게 열심히 해왔어요. 네.
아, 맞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아무튼 뭐 두 분 덕분에 또 백 회 특집 아름답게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조, 너무 좋았네요.
네. 뭐 또 라이엇 게임즈 관계자분들께도 감사드리고, 네, 뭐 이렇게 좋은 기회를 만들어주신 우리 관계자분들, 뭐 라이엇 게임즈, 그리고 또, 어, 특히나 우리 업템포 작가님, 신예 작가 발굴해가지고 이렇게 또 여러분들께 소개해주시는 좋은 시간 다 감사드립니다.
네. 시청자분들 정말 감사해요.
아, 감사합니다. 앞으로 백 일에는 어떻게 나올지 <laughs> 기대해 주십시오. 아, 온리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아, 댓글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온님이었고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업템포였습니다.
안녕.